eighteen, you don't have a clue what you want. I was just the same. Now you feel the same way till you find out you can do what you want. And everything changes, gotta keep it moving along. And we'll make it through the changes. We gon' make it through the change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뷰계의 요정 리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색다른 컨텐츠를 들고 와봤어요. 제가 봤을 때는 요즘에 사실 제가 진짜로 진짜로 열심히 쓰고 있는 향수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eighteen, you don't have a clue what you want. I was
우선 제가 사실 이 브랜드를 전혀 몰랐어요. 전혀 몰랐고 어, 이거를 이제 저는 항상 여행을 갈 때마다 이 여행지에서 그 여행지를 기억하기 위한 향수를 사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물론 이제 여행지를 간다 그래서 다 사는 건 아니고, 아, 이 여행지는 기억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 때만 좀 이렇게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전역하고 첫 스페인을 갔었을 때 솔직히 감회가 너무 남달랐습니다. 물론 제가 사실 더위에 약하다 보니까 겨울에 간 게 너무 신의 한 수였어요. 그래서 아, 여기서 한번 좋은 브랜드를 한번 사보면 어떨까 하다가 좀 거기에 저는 막 백화점 가서 사고 막 이런 것들도 물론 좋지만 거기에 좀 오래된 향수 편집샵 이런 것들이 꽤 많아요. 그 메인 스트리트에 가면은 스페인에만 있는 그런 브랜드를 소개시켜 달라. 어, 막 남들이 다 사는 거 말고 스페인에만 있는 것을 소개시켜 달라. 이 제품 로센도 마테우 넘버 식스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사실 넘버 파이브가 유럽에선 굉장히 인기가 많다라고 합니다. 왜냐면 애초에 넘버 식스의 존재 자체가 유명하지 않다라고 해요. 어, 이 로센도 마테우라는 이 브랜드에 대해서 좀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서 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는 뭐야 이게 뭐 듣보잡이야 이럴 수 있거든요. 스페인 전, 그 스페인에서 발현된 브랜드예요. 예, 그래서 이거를 구매하게 된 거고, 어, 로센도 마테우는 이 개발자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브랜드 창립자의 이름이에요. 이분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그러니까 전설적인 조향사라고 합니다. 이게 왜 조향사들 중에서도 우리가 이름을 꽤 널리 알고 있는 조말론이 있을 거고요. 존 바바톤스, 뭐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이름을 걸고 직접 이렇게 운영하는, 자기만의 진짜 그 초창기의 그 아이덴티티를 찾으러 나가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요분이 사십 년 정도 향수업계에 계셨고, 그리고 푸이그 그룹 소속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어떤 것들을 조향을 하셨냐면 파코 라반, 카롤리나 헤레라, 프라다 향수, 뭐 그 외 여러 가지 향수들을 조향하셨어요. 아이에프알에이 국제향료협회 인증 master perfumer 자격을 가지고 계세요.
그냥 단순히 왜 그런 사람들 있잖아. 그냥 연식만 오래된 사람들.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분이야말로 한국에서는 정말 알려지지 않은 그런 분이기도 한데 이분을 스페인의 향수에서 빼놓고 이야기하기 좀 힘든 어, 그런 분입니다. 스페인에서 그때 이걸 구매를 하면서 막 물어봤었어요. 이분이 누구고 뭐 어떤 분이고 뭐 어떤 뭐 조향을 하신 분이냐. 그거 가지고 진짜 그 향수샵 안에서 향수 조향을 거의 삼십 개 이상 한 것 같아요. 저는 이 향수에 대한 이 세계가 정말 확장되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근데 이런 편, 향수 편집샵, 유럽의 향수 편집샵을 가면 되게 좋은 게 정말 이 세계 각국에 있는 그 수많은 fragrance들이 다 모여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그냥 이 스토리들에 이어갈 수 있게끔 하나씩 다 조향해 볼 수 있는 거. 이 로센도 마테오가 조향한 그 향수들을 하나씩 다 느껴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좀 느낄 수 있었죠. 아, 이분의 어떤 컬러감이 있구나. 이분만이 가지고 내고 싶어하는 향이 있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남긴 말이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하게 됐는데, 향수는 기억을 정제하는 기술이다. 이 말을 딱 처음에 듣고 약간 관통당한 기분? 저는 향수를 그렇게 쓰기 위해서 구매하는 사람인데 그냥 관통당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 브랜드는 niche perfume 회사예요. 그러니까 niche perfume. 그러니까 사실 그냥 쉽게 말하자면 음, 좀 하이엔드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은 제가 구매했을 때 아무리 tax refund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십만 원 초반이었어요. 그래서 물론 뭐 niche 브랜드들이 거의 대부분 그렇긴 합니다만 자연에서 얻은 향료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이 공간을 표현하는 것, 그리고 어떤 그 장소를 표현하는 것을 굉장히 중점으로 두고 있어요. 이거를 뿌릴 때마다 아, 내가 갔던 그 향수샵이 어디 있는지까지도 기억이 나요. 대부분 eau de parfum 이상만 생산을 해요. 그러니까 이 향수도 사실 농도에 따라서 단계가 있습니다. 코롱, 그다음에 eau de toilette, eau de parfum, perfume 뭐 이런 식으로 크게 나눠보면 있을 수 있는데 얘는, 얘는 eau de parfum이에요. 이 향수를 구매하실 때 밑에 보면 eau de parfum이라고 적혀 있고 그냥 perfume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eau de parfum과 perfume은 달라요. 농도가 조금 또 다릅니다. 이 eau de parfum, perfume의 바로 밑단계죠. Perfume은 자칫 그냥 거의 원액이기 때문에 자칫 굉장히 좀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고, 사실 좀 어찌 보면 그 뿌리는 양을 잘 조절하지 않으면 머리가 굉장히 지끈거릴 수 있습니다. 근데 eau de parfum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막 생각하지 않고 뿌려도 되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그러면서도 한 번, 두 번의 이 분무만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지적인 느낌, 그리고 약간의 좀 섹시한 느낌, 그러면서 약간 그 달달한 향까지 같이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향수에 대해서 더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 novinha, a, a, no, a novinha,
이 제품의 이름은 로센도 마테우 Olfactive Expression 넘버 식스입니다. 이거는 아, 자스민, sandalwood, oriental musk 이런 식으로 향이 발현돼요. 이 향수도 top note가 있고 중간 노트가 있고 base note가 있습니다. 깔고 가는 거. 그러니까 이 향이 시간이 지나도 이 향은 은은하게 날 수 있다. 이게 이제 base note가 oriental musk예요. 그리고 중간 note가 sandalwood입니다. 그리고 top note가 자스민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뿌렸을 때 이 자스민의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조금 나라, 내 체온에 맞게 이게 이 입자가 변할 때쯤 중간 노트가 발현되죠. sandalwood 향이. 그러면서 이 시간이 지났을 때 이 몸에 좀 일정 그 거리를 좀 가까이 와야 됩니다. 그때 느낄 수 있는 oriental musk 향이 나는 거죠. 굉장히 재밌는 친구입니다. 이거를 제가, 저는 그냥 사실 이런 거를 처음에 향수를 잘 모를 때 아, 이런 게 말이 되겠어 했는데 이 향수를 뿌리면 주변의 사람들이 향수 못 뿌리냐 항상 물어보고, 그리고 이 향수를 뿌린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리고 좀 됐을 때 사람들이 또 다른 향수를 뿌렸냐고 물어봅니다. 한번 뿌려볼까요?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향수 샵에 가서 이 종이에다 뿌려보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직접 살에 이 체온에 맞대보는 것도 향이 달라집니다. 너무 향수를 많이 맡아보면 머리가 아프잖아요. 그리고 이제 뭔 향인지도 모르겠어. 그럴 때는 담겨져 있는 거 있냐고 물어보세요. 커피 콩. 그러면 그거 한번 맡고 요거 다시 뿌리면 또 그 새로운 향을 객관적으로 맡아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뿌려볼게요. 분사력이 기가 막힙니다. 처음에 이 자스민 향이 바로 나요. 그리고 어, 지금이 자스민 향이에요. 근데 점점 이 체온이 올라가면서 향수를 타면서 sandalwood 향으로 서서히 바뀝니다. 그리고 나서 뭐 지금 당장은 맡을 수 없지만 시간이 지나고 이 위에 top note가 날아가면서 이 base note가 머리를 쓱 들이밀죠. 나야. 나야 oriental musk. 기가 막힌 친구예요. 아, 근데 제가 진짜 이게 쉽게 생각하면 좀 약간 처음에 맡으면 그럴 수 있어. 야, 이거 근데 약간 그 베이비 파우더 냄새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게 이 향수를 사고 바로 저는 쓰지 않아요. 일부러 그냥 요대로 포장해서 꺼내놓고 한 삼, 사 일 정도 놔둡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좀 약간 숙성이라 그러나? <laughs> 그럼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향을 뿌리면 그런 어떤 유치한 향들이 아니라 정말 깊은, 정말 멋있는 향이 납니다. 약간 이 플로럴함이 살짝 보이면서 동시에 이 sandalwood의 향이 이제 점점 점점 치고 올라오는 거죠. 그리고 이 베이스 노트가 굉장히 재밌는 게 뭐냐면, 이 베이스 노트가 너무 진하게 막 나야 오리엔탈 머스크 이런 게 아니라 약간 속삭이듯이 나야 오리엔탈 머스크 약간 <laughs> 약간 요런 느낌? 근데 대충 다른 거는 보면은 처음에 뿌리면 알코올 냄새 쫙 <laughs> 그러면 벌써 기침 한 두 번 제끼고, 그리고 나서 아 이제 아 그래 이 뭔 향이었구나 이런 느낌이 나는데, 얘는 그러지가 않아요. Eau de parfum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지속시간이 깁니다. 그래서 보통 저는 여섯 시간 정도 잡아요. 그리고 이게 향을 계속 리필하면 오히려 더 재미가 없는 향이야. 그냥 이거는 이 오리엔탈 머스크 향까지 쭉 뽑아낸 다음에 이게 완전히 좀 소실됐을 그 즈음에 다시 한번 좀 뿌려주면 모를까, 어 이거 야 sandalwood 좀 죽었는데 바로 바로 자스민 죽어 바로 이러면 안 돼요. 얘는 조금 좀 끝까지 뽑아냈다가 마지막에 착, 또 끝까지 뽑아냈다가 착. 제가 봤을 때 하루에 딱 두 번, 그러니까 처음 한 번, 그 다음에 중간 한 번, 요렇게 딱 세팅을 해주면 제가 봤을 때는 하루 종일 정말 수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볼 거, 많은 사람들이 물어볼 거예요. 이거 향 어디 거냐고. 근데 더 놀라운 건 한국에 안 팔아요. 향수를 뿌릴 때 향은 말보다 오래 남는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 향이라는 거는 이 향을 맡자마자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뭐 그, 이걸 구매할 때 나의 어떤 그때 당시의 상황, 배경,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정말 힘든 일을 하고 그거에 대한 나에 대한 선물로 향수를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특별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향수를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향수라는 건 정말 말 그대로 내가 어떤 그 순간을 기억하기 위한 도구이기도 해요. 정말 내가 하고 싶었던 그 어떤 일이 달성됐을 때, 그때 만약에 내가 이 향수를 뿌리고 있었고 이 향이 내 머리에 남아있다고 한다면 그 순간에 진행됐던 어떤 말들은 다 휘발되더라도 그때 이 향만큼은 다시 기억이 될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혹시 반대로 내가 누구한테 기억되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뿌린 그 향수를 내가 맡고 그 사람을 기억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뿌렸던 난 이 향이 나 아직도 기억에 남아. 요런 기억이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있으시다면 한번 댓글로 남겨줘 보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향수라는 건 단순히 어, 재력을 과시하고 단순히 나는 이 정도의 여유가 있어 라는 거를 말해주는 게 아니라 그 순간을 기억할 줄 아는 사람들이 사진기보다 더 강한 인상을 남기고 싶을 때 쓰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퍼였습니다. 안녕!